인간관계에서 어떤 일과 직장, 학교에서 오는 불안은요, 내 잘못이 아니라는 거예요. 전적으로 내 잘못으로 돌리지 말고 완벽한 관계보다는 경계를 지키는 관계를 유지한다는 거죠. 어떤 적절한 거리, 안전한 거리 이런 걸 지키면서 경직된 경계를 지키는 게 아니라 좀 유연하게 열어주기도 하고 내가 똑똑 두드리면 도움도 요청하는 이런 유연한 관계를 만들자. 비교 대신에 나 자신을 스스로 존중하는, 성과보다는 어때요? 내 존재 자체에 좀 감사함을 느끼고 존재를 인정해주고 또 균형을 맞춰나가는, 압박을 벗어나서 나를 균형 있게 조화롭게 어떤 성과와 내 존재 자체를 인정하고 지향한 이런 것들을 균형 있게 우리가 갖고 나가자. 불안은 도망쳐야 할 감정이 아니라 이해하고 그 신호에 내가 민감하게 반응해야 하는 이런 관계다. 결국 우리는 불안한 인간관계를 통해서 진짜 나를 찾아가는 길목에 서 있는 것인지도 모르죠. 불안은 우리를 일상과 익숙함에서 어느 날 불쑥 나오는 익숙함에서 벗어나는 틀을 흔드는 이런 것이라고 볼 수 있죠. 기존의 상고, 내가 했던 방법, 이것대로 안 돼, 한계에 부딪히는 이런 시점에서, 이런 상태에서 다른 방법으로 해야 되겠다라고 다른 생각을 해보게 하는 시점이 될 수가 있죠. 내가 했던 대로 안 되네, 한계에 부딪혔을 때 창의적 사고를 이끌기도 합니다. 심리학자 롤로메이는요, 불안은 창조의 필수적 조건이라고 했습니다. 매일매일 내가 했던 대로 잘 되면 이런 생각도 안 하겠죠. 우리가 불안을 느끼는 그 순간은요, 대개 기존 방식으로 하다가 안 될 때, 해도 해도 안 될 때, 해결되지 않을 때, 이런 문제에 직면했을 때 바로 그 순간은 우리는 새로운 시선과 새로운 관점과 새로운 방법으로 접근해보는 이런 필요를 느끼게 되기 때문이죠. 그럴 때 우리는 창의적인 도구와 창의적인 어떤 돌파구를 우리가 생각해보는, 찾으려고 나한테 질문하고 누구한테 도움을 요청하고 이런 시도가 일어난다는 거죠. 실제로 예술가들은요, 불안을 통해서 자기 창작의 그 영감을 많은 사람들이 얻고 표현했던 이런 유명한 사례들도 있죠. 그 중에서도 카프카의 변신이라든지 뭉크의 절규라든지 이런 사례들을 보면 인간 내면의 불안을 어떻게 했어요? 인간 존재의 그 복잡함을 탐구함으로 인해서 감정을 깊이 있게 연구하고 탐구하고 그런 것들을 작품으로 표출하는 걸 봤죠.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 불안도 카타르시스도 느끼고 공감도 되고 우리가 이완을 받고 치료를 되는 이런 것들을 경험하게 됐죠. 이처럼 불안은 단순한 어떤 괴로운 감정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. 내 내면의 진실을 그대로 직면하고 질문하고 표현하는 강한 욕구를 밖으로 표출하는 변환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된다는 거죠.